예레미야 33장 2절 3절. 저는 참 예레미야서를 좋아합니다. 왜냐? 지금 우리나라가 처한 사정이 예레미야 시대하고 꼭 같습니다. 예레미야 시대에 북쪽에는 바벨론이 있고 남쪽에는 에집트가 있는데 그 사이에 끼어서 이스라엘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느냐? 아주 위험한 때입니다. 지금 우리하고 같은 것이 북쪽의 바벨론 대신에 미국이야. 남쪽의 에집트 대신에 중국이야. 중국과 미국 사이에 한반도가 끼어서 아차 잘못하면은 나라의 기초가 흔들리는 거지요. 그래서 예레미야서 같은 책은 살아있는 교과서입니다. 그래서 내가 전에 국회에 가서 특강을 해달라기에 국회의원 여러분, 예수를 안 믿더라도 성경은 읽으세요. 성경에는 인류의 지혜, 경륜, 인생의 지침이 다 들어있습니다. 성경이 완전히 쓰여지는데 1500년 걸렸습니다. 세상에 그런 책이 있을 수 있습니까? 성경이 완성되는데 1500년, 우리 역사로 말하면 신라시대 중기, 법흥왕, 무열왕 그런 시대에 시작해서 신라 후반부 500년, 고려시대 400년, 조선조 500년, 조선이 망하고 일제의 식민지 됐다가 해방되는 100년, 2500년이에요. 신라시대에서부터 시작된 성경의 책이 현대까지 1500년에 걸쳐 쓰여진 인류의 지혜입니다. 지혜. 여기는 정치하는 법, 자녀 기르는 법, 기업하는 법, 또 믿음으로 구원받는 그 구원의 역사 고루고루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의 지정학적 위치, 지리 정치적 위치가 예레미야 시대의 유대 나라와 아주 비슷하니까 우리가 거기서 나라의 활로를 열어갈 교훈을 받아야 돼요.
정신 바짝 차리고 성경 읽고 간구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됩니다. 33장 2절, 예레미야 33장 2절. 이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시는 이가 이같이 이르시도다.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행동하시는 여호와, 일을 만들며 일을 이루시는 여호와. 하나님은 뭐 법당의 부처님처럼 잘 모시고 가만 계시는 하나님은 없어요. 백성들의 역사 속에서 일을 이루시고 행동하시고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 여호와가 우리가 믿는 여호와입니다. 그런데 3절이 요점이지요. 3절. 예레미야 33장 3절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너는 내게 <coughs> 부르짖으라. 내가 너에게 응답하겠고 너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너에게 보이리라. 너는 내게 부르짖어라. 내가 응답하겠다. 네가 부르짖으면 응답해서 네가 지금 생각도 못하고 상상도 못하고 꿈꾸지 못하는 놀라운 장래일을 너를 통해서, 너희 교회를 통해서, 두레 수도원을 통해서 이루어낼 것이다. 귀한 말씀이에요. 너는 내게 부르짖어라. 내가 응답하겠다. 내가 고등학교 2학년 때에 공부가 하기 싫어서 무전여행을 나갔지요. 칫솔 하나 이 웃주머니에 꽂고 헤르만 헤세 시집 한 권 들고 대구에서 부산 가는 기차를 탔는데 중간에 삼랑진이라고 해요. 삼랑진역에 내려서 낙동강 길로 뚝을 걸어 걸어 가서 시작했어요. 삼랑진부터 1년 6개월을 다니면서 무전여행을 했습니다. 농촌에 가서 일해주고 밥도 얻어먹고 식당에 가서 뭐 심부름도 하고 한 달 있고 뭐 이런 식으로 1년 반을 다니다가 돌아왔는데, 낙동강 그 강둑이 있습니다. 낙동강 강둑. 그 남지라는 데 있어요. 남지. 거기 못 가가지고 낙동강 강둑에서 갑자기 비가 쏟아지는데 그 뭐 거할 집도 없고 비 피할 데도 없어요. 갑자기 소나기가 오는데, 근데 보니까 강둑에 마을에 그 행려, 초상나면 그 시체 싣고 가는 행려 있지 않습니까? 행려를 두는 집이요. 거기 마을에서 떨어진 곳에 행려를 거기에 보관했다가 마을에 초상이 나면 거기에 이제 사용하는 거예요. 그 길에 이제 그거 들어가 가지고 비가 그칠 때까지 밤을 피하려고 갔는데, 아, 어떻게 비가 억세 비가 쏟아지는지 점점 강물이 불어오더라고요. 근데 그 행려 있는 그 움막 같은 집이 풀을 쌓아놨는데 풀 밑바닥으로 강물이 들어오는 거야. 그래서 자꾸 위로 위로 올라갔지요. 풀더미가 천장에 닿는 데까지 풀더미가 쌓였는데 자꾸 물이 차올라오니까 밤중에 깜깜한데 번개는 치고 비는 억수로 쏟아지고 낙동강 강물은 불어나는데 이건 뭐 꼭 죽게 된 거야. 이러다가 이 강물이 완전히 내까지 올라오면 나는 막 죽은 목숨이다. 이라고 제일 위에 칸에 올라가가지고 죽기 아니면 살기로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내가 철없이 부모 품을 떠나 무전여행 나와가지고 낙동강 강변에 이거 시체 장례하는 행상집에서 내가 그냥 죽습니까? 나도 뭔가 하나님이 보냈으니까 뭔가 일 좀 하다가 죽고 싶습니다. 살 길을 열어주십시오. 뭐 죽게 하면 살기로 기도하는 거야. 근데 물은 자꾸 차올라오는 거예요. 그 물이 이제 내 몸에까지 차면 나는 그것을 익사하는 거지요. 그래서 간절히 기도하는데 물이 내 발바닥에 닿더라고요. 강물이 불어가지고.
강물이 발바닥에 닿는 걸 내가 느낀 거예요. 아이고야, 발바닥에까지 닿았으니 이까지 금방 올라오겠구나. 그때 내가 뭐 죽게 하면 살기로 기도하는 거지요. 하나님, 내가 이 방에 갇혀가지고 그렇게 속절없이 죽어가 되겠습니까? 부르짖으면 응답한다 했습니다. 뭐 뜨겁게 기도한 거예요, 내가. 그때는 뭐 죽게 하면 살기로 기도하는 거지요. 근데 한참 기도하는데 이 강물이 발바닥에까지 닿았었는데 이게 안 차오르고 쑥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상하다. 뭐 강물이 쭉 빠졌어요. 그게 한숨도 못 자고 그 다음날 새벽에 내가 이제 이 웬일인가 밖에 나가보니 내 그 행상 있는 그 위에 부분에 강둑이 터졌어요. 강둑이 터져가 물이 그리로 나가버린 거예요. 물이 그리로 나가버리니까 나는 살아난 거예요. 근데 동민들이 벌써 나와가지고 삽괴 들고 와가지고 강둑 터진 걸 뭐 그 빨리 막아야 그 농사 피해가 적지 않습니까? 농민들이 뭐 우 나와가지고 우비 메고 그 뚝 막느라고 뭐 요란하더라고요. 그래 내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직 내가 이 땅에서 해야 될 일이 있어서 위에 강둑 터져서 나 살려주신 줄 믿습니다. 그 시간에 그 강둑이 터질 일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그 시간에. 근데 이제 강둑이 터져가지고 논밭에 들어가서 농사 베린 농민들한테 미안하디더만은, 그러나 하나님, 내가 앞으로 하나님의 일꾼 돼가지고 일 많이 하면 저 농민들도 보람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고 이제 걸어서 걸어서 다시 길 떠났는데, 나는 인생의 위기를 당할 때, 국가나 교회나 내 인생의 위기를 당할 때, 그때 그 생각하는 거야. 그때 내가 부르짖었을 때 불과 18살, 강둑이 위에서 터져서 내가 살 길을 얻은 그때 생각하고, 예레미야서 33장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행동하시는 여호와, 일을 꾸미시고 이루시는 여호와가 말씀하신다. 너희는 부르짖어라. 내가 응답하겠고, 네가 지금 생각하지 못하고 꿈꾸지 못하고 예상하지 못하고 기대하지 못하는 놀라운 미래를 내가 너를 통해 보여줄 것이다.
난 이 말씀을 그렇게 받아들이는 거예요. 지금 이 골짜기에도 내가 9년 전에 들어와서 전에 교회에서 퇴직금을 주길래 그걸 가지고 몽땅 땅을 사서 시작했는데 이 돌산이지요, 돌산. 이 돌산에 내가 이제 9년째 일하는데 앞으로 9년이 참 기대된다. 왜냐? 내게 부르짖어라. 네가 생각하지 못하고 꿈꾸지 못하고 기대하지 못하고 예상하지 못하는 크고 놀라운 일을 장래에 보여줄 것이다. 실제로 믿는 거예요, 나는. 그래서 예레미야 33장 2절, 우리 한번 33장 2절 우리 한 음성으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2절 3절. 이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어라. 내가 너에게 응답하겠고 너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너에게 보이리라. 우리가 예상하지 못하고 꿈꾸지 못하고 짐작하지 못하는 위대한 일, 그레이트 미션, 위대한 사역을 하나님은 준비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게 이루어지려면 우리의 기도가 있어야 돼. 부르짖어야 돼. 너희가 부르짖어라. 그러면 내가 그 응답으로 너희가 생각하지 못하고 꿈꾸지 못하고 예상하지 못하는 놀라운 일을 보여줄 것이다. 아멘으로 받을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우리 채소밭에 일하려는 날에 비가 쏟아져서 작업을 못합니다마는 그 대신에 우리가 여호와의 전에 모여서 부르짖어 기도합니다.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일을 만드시는 여호와, 행동하시는 여호와께서 너희는 내게 부르짖어라. 내가 응답하겠다. 너희가 지금 생각하지 못하고 꿈꾸지 못하고 기대하지 못하고 예상하지 못하는 놀라운 역사, 위대한 역사를 너희를 통해서 보여줄 것이다. 아멘. 믿습니다. 믿음대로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 나라의 마옵시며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예, 각자 기도하시다가 오늘 우리 장로님은 오늘 오후에 가신대요. 며칠간 수고 많이 했습니다. 우리 장로님 네 분 위해서 박수를 한번 우리 해줍시다. 장로님 또 오십시오. 예. 이 채소가 남으면요, 장로님 네 분 채소는 우리가 댈게요. 공로가 그래 크신데 감사합니다.